김민재, Welcome to 분데스리가 tvN SPORTS.
네, 마지막 조입니다. 우리나라의 최동열 선수가 칠 레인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에서 지금 출발했습니다. 남자 백 미터 평영 예선 칠 조 칠 레인에 최동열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네, 지금 이페이 와타나베 선수, 하이양 진 선수, 아르노 카민가 선수, 그리고 최동열 선수를 주목해 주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Seventh and final heat featuring your top seed, lane four, representing People's Republic of China, Ching Hai Yang.
예, 최동열 선수의 일단 출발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fifty-seven ninety-three, the entry time for Ching.
네, 역시 오십 미터 강자인 만큼 지금 초반 스피드 굉장히 좋아요.
예, 자, 사 레인이 조금 우뚝 솟아 있군요. 가장 먼저 오십 미터 지점 턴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Arno Kamminga, lane five, was the silver medalist at the twenty twenty-two championships.
자, 사 레인이 가장 빨랐죠. 사 레인과 오 레인 최동열 선수는 삼 위.
Those are your top two swimmers.
네, 이십칠 초 구오의 기록으로 일 위와 영 점 구사 초 차이 나는 기록으로 턴을 했습니다.
Ching in four, Kamminga in five, third is Choi, Republic of Korea, seven.
네, 사 레인의 하이양진 선수, 중국의 스물네 살 선수인데요. 이 선수가 가장 빠르고요. 자, 오 레인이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네. 네, 최동열 선수 지금 삼 위권인데 너무 좋아요.
예, 자, 조금 더 힘을 내주면 좋겠죠.
네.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최동열 선수 페이스 좋습니다. 사 레인과 오 레인. 자, 그리고 칠 레인, 어, 육 레인이 지금 삼 위로 올라오는데요.
Kamminga from five trying to close in.
사, 오, 육
네.
Looks like a win here in the final heat.
레인. 자, 사 레인, 오 레인, 육 레인.
Will go to Ching Hai Yang.
그리고 최동열 선수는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선두와는 일 점 육팔 초 차.
fifty-eight point two six, unofficially a new
정확한 기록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continental record.
네.
최동열 선수는 오 위였어요. 오십구 초 구사의 기록이었고요.